오늘은 해물 칼국수를 먹고 함박 스테이크를 먹으려고 합니다. 탐스칼국수. 게장. 해물.
사정없이 나오네.
맛있다.
아, 나 먹기 앞서서.
아, 약간 짬뽕스러운 불향이 나는데?
진짜?
음, 뭔가
맛있지? 왜 계속 나오지?
장칼국수 같아. 장사 잘 됐네. 그래도 맛있어. 음.
입맛이 아저씨다.
응?
입맛이 아저씨다.
아저씨 같다고?
응.
맛있다. 만족스러워. 김치가 너무 맛있어.
음, 실컷 칼국수 맛있게 먹고 진짜.
<laughs> 아니, 칼국수도 맛있는데.
음, 칼국수도 맛있긴 맛있는데 김치가 제일 맛있어.
<laughs>
그러니까 김치랑
아, 근데 인정하잖아, 김치 맛돌이인 거. 너무 나가사키 짬뽕 시트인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렇게 맛있게 정신없이 허겁지겁 먹어놓고.
<laughs> 아, 배불러. 배 터질 것 같아. 야, 그래, 민지야! 일어나라! 집중해!
응.
지금 나 이거 하고
아, 나 멈췄잖아.
내 손이 더 많아, 지금.
알았어.
너무 잘 따랐는데?
있나?
네, 만약 꼬치가 너무 맛있으면 어떡해?
꼬치를 더 시키면 되지.
그럼 파스타 버리고.
파스타 버려. 애슐리 딸기 축제할 때 딸기 샹그리아 알아?
산초 먹어?
응.
술 먹었는데.
개맛있냐?
세 꼬치를 다섯 꼬치로 바꿀 수 있나? 안 되나? 진지하게? 안 되나?
미친 거 아니야? 아, 여기는 근데 맥주인데?
이게 음,
야, 오십 분 끝났어. 땡. 녹았네? 너무 고급진 간장 계란밥.
음, 부장님이다.
김대리, 요즘 사업이 잘 돼서 이런데도 오고 말이야. 이번 달 성과가 좋아.
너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아니, 첫 입의 분량이 이렇게 맛있는 연탄 짠. 맛있는 고기의 맛이 온전히 느껴져.
음,
안녕히 계세요.
식사는 다들 괜찮으셨나요?
아, 네, 너무 맛있어.
감사합니다. 저희 가시는 길에 손난로 하나씩 드리고 있어서.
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워.
손난로씩이나 주다니.
그니까. 너무 맛있다, 여기. 여기 또 오자.
여긴 진짜 레전드.
그니까.
어, 추워.
왜 이렇게 추위를 타? 나 왜 안 추워? 그것도 안 입었는데.
어, 추워.
오늘은 스시 자양이라는 오마카세 집에 가려고 합니다. 캐치 테이블로 예약을 해놔서 이제 나가야 돼요.
지 아빠랑 등치 똑같아.
아,
거기서 영업하고 왔어요.
아들 하나 있어.
이게 뭐야?
보러 가서.
뭔지 알죠?
익힌 것처럼 막 이렇게 스스스 흩어져.
더 그렇지. 수화가 짧으니까.
엄청 잘생겨가지고.
삐삐한 거야? 그냥 펑 거야?
내가
술 뭐 마시고.
천천히 보시면서 계란찜 올려.
어? 아줌마잖아, 이제. 얘도 알고 나 맨날 놀. 아,
되게 행복해 보여. 이 중간에 파가 특이야.
네. 진짜 왜냐면
이거 지금 되게 강태 같아. 강태룩.
체형을 조금 두드려주고 나는 나도 살이 너무 많이 쪘단 말이야, 애기 낳고 나서.
큰 거지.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비대칭이나 이런 거를 출산 때문에 잡으려고 하니까 나는 일 회에 막 사십오만 원.
먹을게.
사케 마실래? 음, 사케 마시자. 절대 안 먹어? 그럼 끝나고 나서 봤다 한들 기억 남아? 재혁이의 부모님이 그렇게 가, 생각 가질 수도 있는 날이란 말이야.
아닌가?
결혼을 할 것 같거든. 그래서 내가 느끼는 건 엄마도 울고 나도 울고 막 싸웠단 말이야. 꼭 길어지시는 거야.
진짜 그렇게 커? 제사 지낼 때?
그러니까 왜냐 한 번 더 나오면 똑같다고.
아까
근데 왜냐 엄마 아빠
어, 인상이 왜 그래?
왜?
뻑큐를 날려.
왜냐면 그게 아마 신혼을 가기
아니,
어?
어려워서 그럴 것 같아.
뻑큐를 하면.
술은 다
아, 배불러. 아, 맛있다. 아, 근데 디너인데 가성비 좋아. 그치?
아니 진짜 잘 나왔네.
응, 너무 잘 나오는데? 너무 친근하셔. 우리 이모인 줄 알았어. 최가 커피. 어, 팥빙수를 하네? 분위기 좋은데?
찍고 그 이제 걔들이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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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직이 조직이든 뭐든 이제
가끔 그러지라면은
고양이다.
그리고 최상무기가 대행 아니야. 최상무기 최상무기
동물할까?
해가지고 또
공평하게 하나씩만 하고. 왜?
왜 돼지가 왔다 갔다 하냐? 돼지가 왔다 갔다 해. 멧돼지가 왔다 갔다 해.
너는 새끼야.
맛있어? 많이 안 달다.
응.
안녕. 홍대 가서 삭떡볶이라는 곳에 가서 떡볶이 먹고 저녁에는 야키톤 토토로? 토로로인가? 토토로인가? 요즘 홍대를 자주 가는 것 같네. 예. 이? 응. 순대? 고마워. 김말이 개커. <laughs> 잡채? 떡볶이집 아니고 튀김집 같아. 그치? 음. 음. 약간 아딸 스타일. 개 큰 김말이. 음?
양념이 돼 있어.
그러니까 되게 짭짤해. 음.
어, 고기였다.
우와.
응.
숟가락으로 떠올게. 근데 이제 개킹 받는 숟가락. 음. 근데 근데 항상 이렇게 하는 거야.
맛있는데.
근데 왜 이렇게 맛있지? 뭐 이름을 뭐라고 불러야 될까?
빈대떡 냄새가 나.
음, 동그랑땡 같아.
음.
만두. 유자설기 케이크 하나랑 과일티 아이스로 하나랑 콩가루 라떼, 밀크티, 아 콩가루 라떼, 과일티, 유자 케이크.
아이스로 주세요. 콩가루 라떼. 어, 한다.
<laughs> 왜 이러지? 인절미 맛, 그치?
좀 더 드릴까?
음.
향긋해.
멍 때린다.
아, 이렇게 멍을 많이 때리지? 널 때릴 순 없어서 그런가?
멍 때리.
널 때릴 순 없어서 내가 멍을 때리는 거야. 되게 쫀득해. 우와, 백설기네.
어, 썰기.
음, 내가 먹어본 떡 중에 제일 맛있어. 유자가 콕콕 박혀있네.
응.
어, 진짜네. 기린생맥 있네. 톤토로 두 개 했어?
아,
이거 이름이 뭐더라?
완소통.
아니, 일본어로. 냄조, 냄조
유자 겨자네.
해줘.
음, 항정살.
맛있다. 소금으로 갈게.
나 유자 겨자야 돼. 근데 이거 식으면 맛 없어.
스시사행. 갈매기. 뭐가 제일 맛있어? 네?
갈매. 너는?
꼬들살.
항정살도 기름 많잖아.
그래서 이름이 항정살이야. 갈매기 진짜 맛있어.
갈매기 맛있어.
간장 냄새나. 완전 떡갈비다.
아예 떡갈비.
맛있어. 타동.
아. 음.
음.
어, 답답한다.
음! 김 팀장. 요즘 일을 아주 잘하더라.
너는 뭐가 되고 싶은 거야?
약간 부려먹는 부장님.
오늘은 돈카츠를 먹으러 갈 거예요. 거기가 저녁 장사는 요리 주점이고 점심에만 돈카츠를 판매하는 그런 곳입니다. 저녁은 짬뽕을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 음...
어? 아니, 아니야, 있어, 있어.
저희 로스카츠 난축 맛돈으로 주시고 히레카츠랑 미니카레랑 제로펩시.
방콕입니다.
감사합니다. 합격.
음. 제가 먹은 돈까스 집 중에 제일 맛있어. 음. 지방 맛이 특히나 더 고소해. 음. 소스 맛있다.
진짜 기름지다.
그치? 너무 맛있어.
<laughs>
나는 좀 뿌려주겠다. 아, 그냥 부드럽기만 한 게 아니고 고기의 결이 살아있어. 근데 이 고기의 맛이랑 향까지 진하고 좋아. 음. 음. 아,
다시
지방이 너무 맛있어.
음, 기대 이상이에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 겨자가 아니라는 거.
아, 나도 그걸 얘기해.
그치? 근데 저기 뭐라 그러지? 저녁엔 약간 요리주점이잖아. 근데 왜 돈카츠 전문점으로 안 하시는 거지?
그지?
응.
맛있지?
미쳤어. 폰미야. 돈카츠 폰미. 응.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억까를 하자면 젓가락이 조금 다친다는.
응. <laughs> 일회용 젓가락?
아니, 일회용인데 저런 엽떡 젓가락 말고 그거 있잖아.
<laughs> 젓가락.
이렇게 똑 부러뜨리는 거 좀 두꺼운 나무 긴 거 좀 약간 억까긴 한데 어,
응. 응. 응, 응. 어, 어. 진짜 근데 레전드 억까다.
깔 게 없어서 그런 걸 까는 거야.
<laughs> 젓가락 까기.
되게 옛날 가게인 줄 알았는데 되게 개생.
맞네. 명장 짬뽕?
응, 나 요즘 고기 짬뽕이 그런 게 안 땡기더라고. 그런 거. 난 좋지.
소?
그래? 그냥 냄새 미쳤다. 응.
또 오늘은 맛있냐?
양이 생각보다 적네.
음!
맛있지?
음! 칠리 새우인 듯 탕수육인 듯. 나 처음 먹어봐.
진짜?
음. 응? 면이 되게 얇아. 얇은 짜장면 처음 먹어봐.
나도.
매콤해. 음. 여기 오기 망설인 내 자신 반성해.
<laughs>
깔끔 진짜.
그지?
왜 벌써 이렇게 어지럽지?
나도 살짝 쉽게 돌아가.
진짜?
응.
살짝 어지럽고 약간 탄수화물 빌런 될 것 같아 지금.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응.
언젠가부터 이런 게 너무 맛있어. 애들은 이 맛 몰라.